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백화도원입니다. 어, 오늘은 요즘 댓글을 통해서 특히 많이 질문 주시는 내용 중에 삽목과 접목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나무의 번식 방법에는 씨앗을 심거나 삽목을 하거나 그리고 접목 방법이 있죠. 어, 원래 기본은 씨앗을 심어서 번식시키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고 어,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가 흔히 접하는 과일들은 대부분 개량된 과일들입니다. 어, 더 크고 그리고 더 달게 또는 몸에 좋은 항산화 성분을 높이거나 저장성을 좋게 한다든가 그런 쪽으로 계속해서 지금도 개량이 되고 있죠. 어, 이런 개량종은 그 형태와 특성을 그대로 유지, 유지하려면 삽목이나 접목을 해야 됩니다. 어, 개량종 과일을 먹고 그 씨앗을 심으면 현재의 모습과는 다른 과일이 달립니다. 그래서 삽목이나 접목 방법을 이용하는데 이 둘 중에 삽목이 좋은지 접목이 좋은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삽목을 하게 되면 모수와 유전적으로 완전히 똑같은 개체, 즉 이제 클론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아마 과일나무 삽목에 관한 문의를 많이들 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삽목이 잘 되고 또 삽목이 유리한 나무들도 많이 있는데 그런 나무들은 개량되지 않은 원종 나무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개량종 중에도 아예 종자를 생산하지 못하는 수국이라든가 불두화 같은 꽃나무들은 삽목으로만 번식을 할 수 있겠죠. 어, 물론 이런 관목 종류들은 포기 나누기로도 번식이 가능하긴 하지만 삽목에 비해서 훨씬 비효율적입니다. 어, 삽목이 잘 되는 나무들은 포도, 머루, 다래, 그리고 오미자, 어, 그리고 뭐 등나무 같은 덩굴성 나무들하고 복분자나 산딸기, 뭐 무화과, 아로니아, 뭐 블루베리 같은 이런 관목성 나무들이 삽목이 잘 됩니다. 아마도 잘 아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그 외의 대부분의 과일나무는 삽목이 어렵습니다. 어, 이 나무는 삽목이 되나요? 뭐 저 나무는 삽목이 되나요? 이렇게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모든 나무는 다 삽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약간의 요령과 기술이 있다면 어떤 나무든 삽목은 다 됩니다. 단지 그것이 일반인들이 성공시키기에는 어렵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렵게 해서 삽목이 잘 되더라도 삽목보다는 접목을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당연히 과일나무 묘목을 구입하실 때도 삽목묘보다는 접목묘가 그래서 더 좋습니다.
어, 접목이 좋은 이유가 뭘까요? 어, 접목은 삽목으로 할 수 없는 다양한 시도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접목은 유전체가 서로 다른 나무와 나무를 붙여서 하나로 만드는 것이죠. 어, 두 나무가 결합하면서 서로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어, 병해충에 강하게 할 수 있고 건조한 토양에서 잘 살게 하거나 반대로 습한 토양에서 잘 살게 할 수 있습니다. 또 수세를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강하게도 할 수 있고 또 약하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실의 특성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어, 과실 수량을 이렇게 늘리거나 뭐 숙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죠. 이렇게 좀 당기거나 늘리거나 이렇게 할 수 있고 저장성을 좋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추위에 약한 품종은 추위에 강한 대목을 이용해서 극복할 수가 있고, 어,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장점이 많습니다. 어, 병해충 관련해서는 세계 주류시장의 역사를 바꿔놓은 아주 유명한 해충이 하나 있죠. 어, 포도나무에 큰 피해를 줬던 필록세라라고 하는 진딧물처럼 생긴 아주 작은 곤충, 그 뿌리혹벌레가 그 주인공입니다. 어, 미국에 있던 이 필록세라가 신품종 개발을 위해서 이제 북미의 자생종 포도나무를 유럽으로 들이는 과정에서 전파가 되었다고 하죠. 이게 이제 번식 속도가 너무 빨라서 순식간에 유럽 전역의 포도나무를 전멸시키다시피 해서 그 당시 그 와인 생산 지도를 바꿔놓았다고 합니다. 어, 그럼 북미 쪽 자생 포도나무들은 어떻게 필록세라 피해를 입지 않았을까요? 어, 자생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 지역에서 오랫동안 살아오면서 어, 저항성을 갖게 된 것이죠. 어, 유럽의 포도농가들은 그 후 백 년 이상 지나고 나서야 다시 복구를 할 수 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 어, 어떻게 필록세라 피해를 극복했을까요? 어, 처음에 품종 개발을 위해서 들여와서 피해를 줬던, 어, 북미 자생 포도나무들 중에서, 어, 필록세라 저항성이 강한 대목에 접을 붙여서 문제를 해결한 것이죠. 어, 요즘 묘목 식재, 식재를 많이 하는 시기인데요. 어, 혹시 나무를 심고 나서 그 해에 잘 자라다가 그 다음 해에 나무가 죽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나무가 왜 죽었는지 그 원인을, 어, 금세 알아차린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은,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원인은 나무의 내한성 때문에 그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나무마다 그 추위를 견디는 최저 생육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남부지방 수종이 중부지방에서는 잘 자랄 수가 없겠죠. 또 최저 생육 온도가 어느 정도 이렇게 맞더라도 대부분의 나무가 그 유목기 때는 추위에 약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한 삼 년생 정도까지 겨울철 보온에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유목기를 잘 버텨내면 나중에 기온이 이제 최저 생육 온도 밑으로 더 내려가더라도 나무 스스로 적응을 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걸 저온 순화라고 하는데요. 순화 과정을 거치면 그 후에는 나무가 본래 가지고 있던 내한성보다 더 큰 내한성을 갖게 됩니다. 어, 저도 감나무나 포도나무를 심었다가 죽인 경험이 여러 번 있습니다. 어, 특히 감나무나 포도나무의 생육 최저 온도가 어, 영하 십이 도에서 한 십칠 도 정도, 영하 십칠 도 정도가 대부분이고, 단감나무는 이제 더 약해가지고 한 영하 십 도 정도라서 재배가 안 되는 지역이 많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 지역에서는 재배가 안 되는 녀석인데 살아남는 녀석들이 있죠. 어, 그건 아마도 내한성이 강한 대목에 접목을 하고 또 유목기의 관리를 잘해서 저온 순화 과정을 거쳤기 때문일 겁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기실 텐데요. 어, 뿌리가 추위에 강하다고 그 약했던 지상부가 똑같이 추위에 강해지냐는 것이죠. 어, 결론은 어, 지상부의 내한성도 그 대목과 접수의 그 중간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간다고 합니다. 아까 접목이 좋은 점을 말씀드릴 때 대목이 접수의 여러 가지 형질을 변화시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반대로 그 위에 쪽의 접수가 대목 쪽에도 영향을 줄까요? 안 줄까요? 어, 접수도 대목에 영향을 줍니다. 어, 천근성 대목에, 그러니까 뿌리가 낮게 자라는 그런 대목에 그 위에 이제 시-, 심근성 접수를 접목을 하게 되면 수종에 따라서 간혹 이 뿌리 부분이 심근성으로 변화되는 경우가 종종 있고요. 또 어떤 접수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뿌리의 양이 이제 변화되는 것을 실험을 통해서 이제 밝혀졌습니다. 이렇게 대목과, 대목과 그 접수가 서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무조건 접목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어, 접목을 해서 잘 결합이 돼도, 어, 나무의 성질이 잘 맞지 않으면 대부현상이나 대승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도 주변에서 가끔 보셨을 텐데요. 어, 접목 부위는 아주 굵은데 이렇게 밑에 대목은 이렇게 굵은데 위쪽은 이렇게 가늘게 굵은 가지에 이렇게 가늘게 붙어서 자라는 상태를 이제 대승현상이라고 하고요. 어, 또 반대로 대목은 이렇게 얇은데 이렇게 위에 쪽에 그 접수가 이렇게 굵게 자라는 것을 이제 대부현상이라고 합니다. 이 두 경우 모두 이제 접목 불친화의 이제 하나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또 두 나무가 서로 수분 흡수 능력의 차이가 있으면 제대로 된 과실을 수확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이런 현상은 대목이 원래 잎이 이제 작은 수종의 이제 나무를 대목으로 사용을 하고, 또 접수는 윗부분은 그러니까 이제 잎이 큰 나무 종류를 이제 접을 했을 경우에 이제 많이 나타납니다. 어, 뿌리 쪽의 수분 흡수 능력은 작은데 원래 대목의 잎 크기보다 어, 접수의 잎이 이제 더 크기 때문에 그 증산량이 많아져서 과실로 가야 될 많은 양의 수분이 이제 잎을 통해서 증산돼 버리기 때문에 과실이 중간에 낙과되거나 정상적인 성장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어, 새롭게 시도하는 접목은 이렇게 어려운 난관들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상업적으로 이용할 게 아니라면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볼 만합니다. 어, 미국에서는 한 구 년 동안 접목을 시도해서 한 사십 가지 과일이 한 나무에 열리게 접목한 나무가 있다고 몇 년 전에 방영이 됐었죠. 어, 아마 모두 장미과 과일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어, 접목할 때 과와 속이 같으면 접목이 잘 된다고 했는데요. 과와 속이 달라도 어렵긴 하겠지만 이중 접목을 하게 되면 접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이중 접목 개념을 이제 쉽-, 쉽게 설명을 하면, 어, 고접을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맨, 맨 아래 대목이 있고, 어, 이제 접수가 있고, 이 접수의 위쪽에서 자라는 이런 가지에 접목을 하게 되면 이 대목의 입장에서 보면 이, 이, 이 위에 접목이 된 거는 이중 접목이 된 것입니다. 어, 이해하시겠죠? 어, 그러니까 서로 접목이 이제 잘 안 되는 나무는 접목이 잘 되는 중간 대목을 찾아서 끼워 넣으면 접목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장미과가 아닌 다른 과일을 열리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어, 끈기와 집념이 있는 분들은 과와 속이 다른 과일이 한 나무에 열릴 수 있게 도전해서 어, 해외 뉴스에 한번 나오는 것도 시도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삽목과 접목 이야기를 조금 해봤는데요. 어, 요즘 한창 종자 파종도 하고 삽목도 하고 접목도 하는 시기니까요. 어, 내한성이 약해서 해당 지역에서 재배가 안 되는 어려운 품종이라도 어, 여러 가지 대목을 사용해서 접목을 시도해 보시고 어, 유목기에 어린 나무를 저온 순화할 수 있도록 잘 관리해서 재배에 성공시킬 수 있다면 큰 보람을 느낄 수 있겠죠. 어, 요즘 폐렴이 유행이라던데 어, 봄바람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